겨울 산책 쩌리와 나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얀 눈을 밟는 쩌리의 발 뽀득 뽀득 앙증맞은 발 쩌리를 따라 나도 뽀득 뽀드득 저만치 앞서가던 쩌리 나를 기다리고 내가 앞서가면 쩌리를 기다리고 쩌리야 발 시렵지 않니? 신이 난 쩌리는 촐랑촐랑 귀여운 몸짓이다. 쩌리의 까불대는 몸짓에 입가에는 웃음이 마음에는 행복이 후후 나오는 입김은 내 안에 따스함이 있음을 느끼고 그 따스함은 얼마나 많은 것을 품을 수 있을지. 쩌리야, 우리 행복하다. 그치?
You're a memory now. You're all faded and brown. You're just namelessly hung on the tip of my tongue in a silent.